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12월 14일 수요일 우리 새벽 묵상 함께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귀한 새벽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어요? 1, 2절만 먼저 하십니다. 내 맘과 정성을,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약속하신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또 우리의 간구하는 소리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들 삶의 문제와 기도의 제목과 소원들 다 응답받는 귀한 새벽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하신 자비로운 단비로 우리를 촉촉하게 적셔주시는 귀한 성령 충만한 새벽 시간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기쁨의 언덕으로 12월 14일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21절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자, 이 말씀은 수로보니게 여인이 귀신 들린 딸을 가지고 있었던 그 여인이 주님께 나와서 그 딸의 문제, 귀신 들린 그 딸의 문제를 해결 받는, 기도 응답받는 그런 말씀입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많이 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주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다. 두로와 시돈 지방은 구약 성경에 보면 특히 예언서들, 이사야 예언자나 예레미야, 에스겔 이런 예언자들이 아주 신랄하게 비판했었던, 저주하고 책망했었던 그런 지역이 두로와 시돈이었어요. 이방 지역 중에 더 이방 지역. 그러니까 거기 바알신을 섬기고 있었고 우상을 섬기다 보니까 어떤 권력자들의 횡포, 부자들의 그런 어떤 못된 행위들, 그런 것에 대해서 예언자들이 아주 비판했었던, 책망하고 저주했었던 그런 곳입니다. 그 두로와 시돈, 그 지방에 주님이 들어가셨어요. 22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역에 살았던 여인, 그 지역 통틀어서 가나안이라고 하니까 거기 그 사람 이름 가나안 여자예요. 마태복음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그렇게 나오죠. 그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방 사람이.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주님께 막 소리질렀어요. 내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근데 주님을 정확하게 부르죠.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인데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주님에 대한 분명한 고백을 하면서 부르짖습니다. 고쳐달라고, 딸의 귀신 들린 것을 고쳐달라고. 그러나 주님이 외면하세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주님이 응답하시겠다고 그런 약속을 하신 주님이었는데 이 여인의 부르짖음에 대해서는 주님이 어쩐 일인지 외면하세요. 물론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신 것이죠. 자, 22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이 여자는 정말 절박함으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이 나사렛 예수 말고는 방법이 없다. 이미 예수님이 다른 데서 병 고치는 기적, 또 문제를 해결해 주는 그런 많은 기적들이 벌써 많이 소문이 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 귀신 들린 이 여인은 모르겠어요. 남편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인생의 최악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 여인이었어요. 자기 귀신 들린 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말고는 방법이 없다. 그래서 막 나서 하는데 예수님이 쳐다보지도 않는 거예요. 듣지도 않는 거예요. 얼마나 시끄럽게 소리를 질렀으면은 제자들이 와서 저렇게 뒤에서 소리를 지르는데 예수님 좀 그 여자를 좀 보내십시오. 그렇게 주님께 청할 정도로 그렇게 주님께 간구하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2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그러니까 제자들한테 하신 말이에요. 저 여자 좀 보내십시오. 제자들이니까 주님이 제자들한테 다 말씀하시는데 나는 내가 너희들에게 말했대. 파송하면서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가지 말라. 주님 파송할 때 지난주 묵상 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주님 말씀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만 가라.
주님도 나는 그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무슨 말이에요? 저 여자 이방 여자인데 내가 상관하지 않겠다. 고쳐주지 않겠다. 쳐다보지 않겠다. 외면하시는 그런 주님의 말씀이에요. 이 여자가 들었죠. 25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여러분, 기도는 정말 간절한 기도는 아주 간단합니다. 뭐 중언부언 막 늘려놓지 않아요. 이 여자는 예수님께 절하고 주여 도와주세요. 아주 너무 간단했어요. 사람이 절박하면 절박할수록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아들 오늘 시험 봅니다. 붙여주세요. 간절한 기도는 간단해. 그러나 정말 진실한 정직한 고백이죠. 이 여인의 고백은 그런 거예요. 이 예수 말고는 고침받을 데가 없다. 이 문제 해결 안 받을 데가 없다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에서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런 진실한 고백, 미사여구가 없는 바리새인과 같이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정말 진실하게 정직하게 참된 간절한, 그러니까 주님이 감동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진실한 고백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도와주소서. 그러니까 주님이 대답하세요. 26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주님이 참 뭐라고 그래야 되나? 아주 야박하시죠? <laughs> 너는 개야. 그런 뜻이에요. 일렬로 세워놓은 다음에 맨 앞에 이스라엘 그 내 선민들이 있고 너는 저 뒤에쯤에나 있는 거야. 너한테까지 기회는 가지 않을 거야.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줄 수는 없어. 주님이 일부러 그러셨겠어요? 주님이 테스트 하시는 거죠. 이 여인을 검증하는 거예요. 이 여인이 주여 주여 그렇게 계속 고백하니까 주님이 너 진짜 내가 너의 주냐? 너는 정말로 나를 주라고 고백하느냐? 내가 너를 개라고 하는데 그래도 너 나를 주라고 고백하겠냐? 그렇게 믿느냐? 주님이 테스트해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27절 여자가 대답합니다. 대반전이 일어나는 구절이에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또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나 개입니다. 그렇지만은 부스러기라도 좀 주세요. 정말 간절한 거예요. 정말 예수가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아주 절박함이 그 속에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 앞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뭐 이런 미사여구 뭐 이런 것만 다 형식적 이런 거 다 그냥 벗어버리고 정말 정직하고 간절하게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붙잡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헌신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28절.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주님이 네 믿음이 크다. 이방 여인이었는데 네 믿음이 큰 믿음이다. 여러분, 믿음에는 큰 믿음이 있고 아주 작은 믿음이 있고 그렇습니다. 이왕이면 큰 믿음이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귀신 들린 그 딸의 문제가 내 소원대로 되리라 하면서 딸이 낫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적이 일어났는데 이 여인의 문제가 해결됐는데 이 귀신이, 딸의 귀신 들린 것이 없어지는, 물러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는데 그 기적은 물론 주님이 행하신 것이죠. 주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주님의 능력이 능력대로 역사하는 데 있어서는 그 여인의 믿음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기적이 기적이 되게끔 그 여인의 믿음이 영향을 끼쳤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정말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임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줄탁동시라는 그런 말 있잖아요. 어미닭이 밖에서 쪼고 알 안에 있는 병아리가 쪼고 같이 쫄 때 그 알이 깨져서 병아리가 나오는. 오늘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때에 밖에서 아무리 닭이 쪼아도 속에 있는 병아리가 쪼지 않으면 이게 깨질 수가 없는 거예요. 생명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이 정말 내 삶 속에 기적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믿음으로 응답해요. 나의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내 믿음이 크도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 믿음이 정말 크다고 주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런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여기서 주님이 만약에 이 여인이 너는 개야, 너한테 줄 수 없어, 자녀의 떡을 너는 받을 자격이 안 돼, 만약에 이랬을 때 이 여인이 아유 나를 이런 개 취급하시네, 그리고 기분 나쁘다고 자존심 상했다고 뭐 그냥 이 식으로 그냥 살지 뭐 평생 이렇게 살다 그냥 죽고 말지, 자포자기하고 그냥 떠나갔다고 하면은 대반전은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야구에서도 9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에서 대반전이 일어나잖아요. 이 여인이 최악의 조건을 가진 여인이 이런 놀라운 믿음을 통하여서 이런 간절한 주님께만, 주님밖에는 없습니다. 그것으로 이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간절한 거. 여러분 지난번 카타르에서 그 포르투갈하고 16강 올라가는 그 포르투갈하고 할 때 어떻게 2대1로 이기잖아요. 1대1로 가다가 두 번째 골을 언제 넣습니까? 90분 다 지나고 injury time, extra time 6분인가 주어졌을 때 그때 하나 더 넣잖아요. 그만큼 대한민국 선수들이 간절했었던 거예요. 손흥민 선수가 볼만 잡으면 막 3명, 4명, 막 5명씩 막 달라붙어요. 손흥민 선수가 워낙 잘하니까. 그때 손흥민 선수가 이걸 썼잖아요. 이거를. 잘 보이지 않습니다. 보는 각도가 이렇게 제한돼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이는지 옆으로 이렇게 보였다는 거예요. 황희찬 선수가 뛰어가는 거. 거기다가 그냥 패스해주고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간절하고 절박할 때 그런 우리들의 기도를 주님이 네 믿음이 크다. 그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게 하는 그런 믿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잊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믿음은 이런 겸손한 믿음. 겸손하잖아요. 개라고 하는데도 그냥 개입니다. 저라고 주님께 겸손한 믿음. 또 확신 있는 믿음. 주여, 당신은 다윗의 자손입니다. 주여, 주여. 확신이 있었어요. 개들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거 어디에? 확신에서 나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주저주저하고, 옛날 수도사들의 말 중에 그런 거예요. 당나귀가 그 뭐죠? 당나귀 먹는 그 먹이, 그 양쪽에서 세워놨을 때 지푸라기 그 중간에 서가지고 이거 먹을까 이쪽 거 먹을까 막 하다 굶어 죽었다 하잖아요. 당나귀 굶어 죽었다고 하잖아요. 우리의 믿음이 확신 없는 이건지 저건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런 믿음이어서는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기적을 주시려고 하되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확신 있고 겸손하다는 얘기는요, 그만큼 인내가, 이 여인이 지금 인내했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막 그 제자들이 돌려보내자고 막 예수님도 막 그렇게 막 개라고 하면서 한다 할지라도 이 여인은 끝까지 인내했어요. 끝까지 참았어요. 왜? 딸을 구해야 되니까. 딸을 살려내야 하니까. 이런 인내심, 겸손하고 확신을 가지고 이런 인내하는 그런 믿음이 정말 큰 믿음으로 주님이 인정하시고 그런 큰 믿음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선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또 우리 교회에도 우리 가정에도 놀라운 대반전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큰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내 믿음이 크다고 너희의 믿음이 크다고 주님이 칭찬하시고 인정해 주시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이 겸손하게 하시고 예수가 아니면 안 된다는 절박한 간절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확신하고 인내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이 정말 우리 삶 속에 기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앞에서 불렀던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우리 3절 우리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3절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새벽 5시 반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 고맙습니다. 샬롬.